친구 같은 데뷔 인터뷰
나왔어.
K-팝 씬의 강렬한 알람을 울린 알파드라이원 이리 오시오.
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원데스티니.
안녕하세요. 알파드라이브원입니다.
오.
네, 그럼 지금부터 친구처럼 질문할게요. 알디원, are you ready?
예.
예. 오케이, 먼저 리타의 질문을 보여줘. 알파드라이브원의 데뷔 주행 실력이 궁금해.
안녕, 나는 리오고 우리가 슈퍼 루키를 목표로 강인한 추진력과 무대를 향한 열정, 엘리즈들 마음으로 골인할 빠른 스피드까지 장착해서 시속 천백십이 킬로미터의 주행 실력으로 달려왔어.
와,
진짜 빨리 달려왔다.
자, 안녕. 나는 알파드라이브원의 운전 고수 알파드라이버 준서야. 아, 우리는 최고를 향해 무한 질주할 예정이기 때문에 목적지를 일부러 정해두지 않았어. 한계 없는 우리의 주행 실력 기대해줘.
오, 기대할게.
기대할게.
이어서 룽지의 질문을 보여줘. 엘리즈의 늦잠을 깨우는 인간 알람을 울려줘.
인간 아, 오케이.
누나들의 늦잠을 깨울 인간 알람 상현이야. 누나 누나 오늘도 늦잠 자면 어떡해요. 다음부턴 제가 바로 옆에서 깨워드릴 테니까 꼭 삼 초 만에 일어나야 돼요. 약속.
아,
귀여워요.
안녕, 나는 알디원의 슈퍼점 실롱이야. 이제 일어나야지. 나 아침 만들었어. 같이 먹자.
아.
안녕하세요, 안신입니다. 哦，宝宝，昨天晚上你说想吃的，我已经做好了，赶快起来和我一起吃吧。
마지막으로 파이란의 질문을 보여줘. 마침내 하나의 팀이 된 알디원 멤버들, 앞으로 엘리즈에게 어떤 유포리아를 선물할 거야?
안녕, 난 알디원의 암리 세계의 상원이야. 어, 새콤이 파트로 유포리아를 선물해줄게. 자, 삼, 이, 일.
새콤이 walking, everybody know. Got the place popping, go get this.
안녕, 나는 알파국의 왕자님, 건자님이야.
야, 왕자님.
왕자.
나는 우리 엘리즈들한테 시나몬 쉐이크처럼 톡 쏘면서도 짜릿한 맛을 선물해주고 싶어. 잘 봐.
이렇게 해서
나왔어.
데뷔 시동을 건 알파드라이브원의 불꽃 같은 무대는 곧 만나볼 수 있고요.
그 전에 비투비의 명곡을 재해석한 라잇썸의 첫 유닛을 만나러 다 함께
Let's go!